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이 덥고 바쁜 와중에서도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여름 특가로 진행해드릴 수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 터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일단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서는 기본적으로 반주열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과 십구 인치 휠, 전자 서스펜션, 그 다음에 고스트 도어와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다양한 고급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삼 점 삼 터보 엔진에서는 세금 절약과 동시에 트윈 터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고출력 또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실키로수 육만 오천 킬로미터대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엔진 미션 상태 정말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신차 보증 또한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용도 이력도 없는 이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육사저의 칠오팔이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대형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하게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방향 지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스포크가 많이 들어가 있는 역동적인 십구 인치 휠에서는 휠 복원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검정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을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으면 더욱더 깨끗한 외관 상태들 만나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 상태도 특이사항 없이 복원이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G 구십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두 줄의 방향 시등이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삼 터보 엔진 옆에 그다음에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눈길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 보여드리면 상품화가 정말 잘 돼서 올라왔는데요. 자, 하단부까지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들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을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들을 보실 수 있고요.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 색상은 마른 브라운과 하바나 브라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운 내부까지 모두 느껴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내부가 기대되는 차량입니다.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서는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하바나 브라운과 마룬 브라운 실내 적용으로 도어 트림부터 굉장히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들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켰을 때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육만 오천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모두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편리한 주행을 한번 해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나 전자 파킹 브레이크 하단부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설명해 드려보면은 방향 지시등을 켰을 때 후측방 모니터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모니터 안에서 확인하시면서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이 점 삼 인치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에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두 가지 옵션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폰 프로젝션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정품 유에스비 선을 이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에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Connected 서비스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모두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설정창 들어가서 차량창에서 지금 보여드리면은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도 세세하게 여기서 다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그 다음에 ambient light 또한 여기서 모두 변경이 가능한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풀 사이즈로 나오는 around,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우측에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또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상방 삼 단 통풍 시트, 핸들 이 단 열선과 리어 커튼 버튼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은 내공 컵 홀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이나 그 다음에 겨울철에 이렇게 시원하게 따뜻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컵 홀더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부 상태, 관리 상태가 정말 좋게 아주 좋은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뒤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들을 보실 수 있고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버튼 한번 눌러서 창문을 닫고 한 번 더 눌렀을 때는 전동 커튼까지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린 것까지 버튼 한 번으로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렉시콘 사운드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 또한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정말 좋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플래그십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천장 마감재 또한 블랙톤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실내를 고급스럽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armrest에서 다양한 옵션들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에어컨 조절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앞쪽 의자를 움직일 수 있는 프론트 버튼들까지 모두 이 armrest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앞쪽 디스플레이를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관리 상태 또한 특이사항 없이 아주 좋은 모습, 그리고 실키로수 육만 오천 킬로미터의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 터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용도 이력도 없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삼 점 삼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금 절약과 동시에 고출력 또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서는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그다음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과 그다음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십구 인치 휠, 고스트 도어, 전자 서스펜션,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다양한 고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름철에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냉, 냉온 컵홀더 또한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자, 실키로수 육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고 십구 년식 최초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 또한 받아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신차 출고 시에는 구천칠백만 원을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여름 특가 판매가는 오천구십만 원, 오천구십만 원에 한번 판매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 주시면 이 홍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가능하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